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블록을 집어넣는 insert 기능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설명하는 이유는 Lisp을 만들기 위해서죠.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쓰면 좋으니까 누구나 만들 수 있는 Lisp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토캐드 기본 기능부터 알아야 되니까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토캐드 2020 버전에서 삽입 기능 insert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블록을 관리하는 블록 창이 팔레트가 따로 나타나게 되죠. 여기에서 원하는 블록 클릭해서 집어넣으면 아래쪽에 세팅이 되어 있는 대로 그대로 집어넣게 됩니다. 축척이 1대1대1로 저장이 되어 있고 회전 각도는 0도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어넣을 때에 입력되어 있는 크기와 각도가 바로 지정이 돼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 개를 넣고 싶다 그러면 배치 반복에 클릭을 하고 클릭해서 여러 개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끝내려면 당연히 ESC를 눌러주면 되죠. 이렇게 해서 insert 창을 사용을 하면 되는데 옛날 메뉴 그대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 메뉴는 2020 버전에서 새로 생긴 거기 때문에 2019 이하의 버전에서는 insert 기능을 사용하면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물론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2020 버전에서 이 창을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classic insert라고 명령어가 돼 있으니까 저 명령어를 사용하던지 아니면 별칭 편집에서 insert에 대한 I를 입력했을 때 classic insert가 실행되도록 이렇게 편집을 해주면 되겠죠. 자, classic insert 여기에서도 사용 방법은 마찬가지입니다. 블록 이름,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블록들 중에서 리스트에서 필요한 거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축척, 여기에 클릭을 하면 입력할 때에 하나씩 지정을 하게 되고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입력되어 있는 값을 그대로 사용하게 되죠. 각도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하면 바로 블록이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에 옛날 버전을 사용하면서도 저 창이나 입력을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블록을 하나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선택된 항목 추가 메뉴를 통해서 똑같은 블록을 한 개 더 집어 넣을 수도 있어요. 컨트롤 C, 컨트롤 V로도 많이 사용을 하죠. 자, 이렇게 해서도 사용을 하실 수는 있는데 여기에 조금 더 나아가야 조금 더 활용하는 걸 알아봐야겠죠. 일단 기본 기능들 중에 활용을 많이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뭐냐 하면 이 명령행을 이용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활용이 안 되는 이유는 명령행에다 직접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만약에 지금 door라는 door이라는 블록을 집어넣고 싶다. 그러면 마우스 커서를 명령행에 찍어주고 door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도면 안에 있는 도면층과 블록, 그런 컨텐츠들까지 오토캐드에서 검색을 해줍니다. 그래서 도면층을 바꿀 건지 블록을 집어넣을 건지를 화살표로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물론 마우스 커서로 클릭을 해줘도 되죠. 도면층을 선택을 해주면 현재 도면층이 도어로 바뀝니다. 자, 다시 한번 toilet이라는 도면층으로 해놓고요. DOOR 도면층 이름을 입력하고 선택을 해주면 이걸로 바뀌어요. 요걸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가 입력을 할 때에 마우스 커서 옆에 요걸 이제 동적 입력이라고 하는데, 동적 입력이 사실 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능을 끄면 불편한 게 조금 생겨요. 그래서 동적 입력을 켜고 사용할지 끄고 사용할지는 사용자의 몫입니다. 마우스 커서의 옆에 입력을 했을 땐 블록을 검색을 해주질 않아요. 자, 만약에 저 블록이나 도면층 바꾸는 게 조금 더 나한테 편하다 그러면 키보드에서 F12번을 한번 눌러주면 타이핑하는 내용이 마우스 커서 옆에 나오는 게 아니라 명령행에 바로 타이핑이 됩니다. 그러니까 toilet, toilet 이렇게 입력을 하면 현재 도면층이 바로 바뀌게 되는 거고, DOOR 입력을 하면 현재 도면층보단 블록이 우선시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입력하면 블록이 들어오게 되고, DOOR 하고 검색된 내용 중에 도면층은 더 아래에 있죠. 화살표로 하나 내려주고 엔터를 누르면 현재 도면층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파일에, 다른 곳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insert로 가져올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도 중요할 텐데요. 기본 메뉴에서는 일단 예제를 위해서 제가 C 드라이브에 example이라는 폴더 안에 몇 개 블록을 넣어놨어요. 요거 이제 Lisp 만드는 내용까지 설명하려고 파일 구성한 거라 Lisp 파일이랑 슬라이드 파일이랑 같이 있는데, 여기에서 트리라는 친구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저 친구를 불러오려면 여기에선 다른 도면, 그래서 불러오기에서 폴더 경로 따라가서 트리, 그러면 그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블록이 이렇게 두 개 있는데 하나를 클릭해서 집어넣으면 되죠. Classic insert에서도 마찬가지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서 경로 C 드라이브에서 트리 이 친구를 집어넣겠다. 이렇게 해서 가져오면 됩니다. 똑같아요. 일단 들어온 블록은 명령행에서 블록 트리가 이제 검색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설명하는 이유는 일단은 트리라는 거 다 지워 볼게요. 이것도 지워줘야죠. 블록 트리 체크된 상태에서 자, 트리라는 블록을 다 지웠습니다. 블록 리스트에 트리가 없어요. 자, 이 친구를 불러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트리라고 입력하면 지금 이 사용하고 있는 도면에 없기 때문에 검색이 되질 않죠. 자, 이때에 약간 편법이 있는데 command만으로 쓸 수 있는 편법이에요. 일단은 옵션에 지원 파일 검색 경로에다가 경로를 추가해 줍니다. 오토캐드에서 뭔가 기능을 실행을 한다 그러면 자동으로 캐드에서 검색을 해주는 파일 경로가 있어요. 그 경로들이 여기에 표시가 되고 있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 정도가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에 C 드라이브에 example이라는 폴더를 추가해 줍니다. 추가가 됐죠? 자, 그 다음에 트리라고 검색을 하면 찾지는 못해요. 요건 명령행에 있는 친구는 사용하고 있는 도면에만 적용이 되는 거니까. 그럼 저거를 어떻게 갖고 오느냐? insert라는 명령어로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기능을 사용할 땐 동적 입력이 켜 있어도 상관없어요. 명령행을 사용하는 기능이 아니니까요. insert 앞에 하이픈을 입력을 하면 명령행은 억제하고 프롬프트 글만으로 command 입력만으로 제어 기능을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서 도어라는 친구를 입력을 하면 현재 도면에 도어라는 블록이 있으니까 그걸 찾아서 삽입을 해줍니다. 근데 현재 도면에는 트리라는 친구는 없죠. 자, insert에서 트리라고 입력을 해주면 트리라는 친구를 갖고 와요. 어디에서 갖고 오느냐? 바로 example, 이 폴더 안에 있는 트리라는 도면을 통째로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클릭하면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에서 트리 말고 다른 게 window란 친구가 있죠. window라고 해볼게요. Window. 그러면 example 폴더 안에 들어가 있는 window라는 도면을 가져오게 됩니다. 빼기 insert 그리고 파일 이름. 근데 파일 이름인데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 지원 파일 검색 경로에 들어가 있는 폴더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파일이에요.
자, 여기에 example이라고 되어 있는 친구가 있는데 이거 Lisp 만들 때 사용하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example, 그러면 이렇게 해당 내용이 블록으로 들어와집니다. 윈도우를 하면 윈도우가 들어오고요. 자, 블록을 특정 파일에 1-1, 1-2 이런 식으로 파일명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 두신 분들은 소스 파일을 이렇게 쉽게 하이픈 insert 요걸로 쉽게 입력을 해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insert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insert를 Lisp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질문은 늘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블로그 안부 게시판이나 댓글 혹은 이메일 그런 걸로 저한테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설명해서 업로드하도록 할게요.